안녕하세요, 성현입니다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할 건데요.
아니, 1, 2, 3, 4.
오늘은 겉날개로 날아보는 실험할게요.
오늘
아니, 뭐, 형님. 제가 저번에 장착을 해놨고요. 일단
아타타타
이렇게 올라가가지고 하면 날게 됩니다.
아타타타타
그리고 날 때 착륙은 그냥 땅에 떨어지면 되고, 이렇게 날아가지고
아타타티타 아타타타.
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하면 날아갑니다.
오늘
저 고양이는 헬로펫에 나오는 거군요. 일단 이렇게.
난 돌고래 게임 해야지. 나 돌고래 너무 좋아해. 돌고래 만져보고 싶어. 나 옛날에 돌고래 밥 주기 했다.
오늘 그리고 엔더포탈 만드는 것도 있는데요. 엔더포탈을 어떻게 만드는지 몰라가지고
오,
엔더포탈 이렇게 할 때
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 주에 시간도 만나요.
아닌가? 이렇게
여기 그물 찔렀는데.
아닌가요? 여기서 이건가?
여기 있는데.
아닌가요?
키우기 가는 거는 알긴 하는데.
여기 그만 끓는.
안 되네요.
여기인데.
어떻게 하는지 댓글로 남겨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엔더 이거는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했다가 이제 또 뭐가 됐을 때 그거를 여기다가 열면 그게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그쪽에 있는 거에도 들어있고요. 이제 또 이게 그냥 여기 있었는데 근데 아, 여기 있었던 것 같아. 여기 있다. 이거에다가 됐다. 여기서 하면 이런 게 떠요. 이거 여기다가 밑에 해주면 되고요. 이거는 엔더막대라고 있는데 이렇게 생겼고, 이번에 코러스 꽃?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코러스 식물 여기 이렇게 해주면 자란다고 해요. 안 자라네.
오, 잘했어요. 오, 잘했네. 신기하다. 한번 그냥 이렇게 쌓아주는 거. 오, 또 잘했어요. 계속 자라네, 이게. 신기하게도 그냥 바닥에다 하면, 근데 뭐라고 해야 되지? 엔더스톤에다가 하고, 얘네는 아예 안 자라는 것 같기도 해요. 근데 얘가 제일 신기하다. 저기 크면 어떻게 될까 궁금해요. 이것도 있긴 있는데, 이거. 썰커에 엔더 진드기라는 일단 얘로 와, 순간이동. 와, 순간이동하는 거 처음 봤어요. 여기다가 엔더 좀벌레를 넣었는데, 예. 어떤 거지? 이거 있다. 엔더 진드기는 이렇게 엔더 드래곤은 엔더 드래곤. 근데 얘네랑 좀벌레랑 달라요. 엔더 진주는 내가 알아보고 싶은 거에다가 딱 가고 봐봐요. 막 와요. 네. 위더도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알죠? 위더는 그냥 어디 갈까? 소울 샌드 이거는 모르니까 소울 샌드 이렇게 해서.